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그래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한 줄 더 해. 요렇게. 이거는 일로 가고, 어, 둘째 줄은 반대 방향으로 갈 땅이거든.
나란히 해서 한 줄 더
흙이.
겹친다고? 오케이.
내가 보기에 대구 교회가 추구하는 인격이 이런 땅이야. 왜 생각하노?
예, 공감이 됩니다. 교수님처럼
어? 아니, 이런 흙.
많이 분이 좋은 흙 아닙니까?
그래, 옥토야.
교수님도 세상에서는 잘 인정을 못 받고 그러는 대립도 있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좋은 토질인 것 같아요.
아, 그래. 그 간격으로 하면 된대.
예. 감 잡습니다.
어. 재원이가 그 지팡이 짚고 다닐 때가 어느 몇 개, 어느 달이었노?
11월 말에서
어,
1월 말까지.
그때 사진 하나 찍어 놨어야 되는데.
아, 그때 우포 그 우포 말씀서원에 갔을 때 내 독사진이 지팡이 짚고 아니.
지팡이 짚고 다니는 거 찍은 거 있나? 어, 찾아가지고 나한테 보내라.
그리고 그때는 30m를 못 가고 중간에서 쉬어야 됐어요.
어, 어, 어. 그래. 그 사진 찾아가 나한테 보내라.
척추병이 와가.
어, 알았다.
35년 됐나?
38년쯤 됐지. 목사님 만나는 걸 한 38년.
어,
교회 생활한 지는 한 35년.
어.
그렇게 이제 살게 됐죠. 이 사람에 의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아요. 우리 사람은.
아, 중요하지.
예.
어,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가 자기 인생이 달라져 버리잖아요.
어. 그럼.
그래서
장사꾼을 만나면 장사하게 되고,
장사하게 되고, 그래 이제 학자를 만나면 공부하게 되고.
어.
근데 난 학원은 좀 없더라고.
학원.
학원.
아, 그래.
근데 교수님 같은 학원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버클리 가가 석학들을 만나고, 그것도 훌륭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사도 받고, 책까지 또 받고. 그래서 한마디로 교수님을 발탁해가지고 살려내신 분들이 많네. 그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것 같아요. 교수님 저 어릴 때 삼형제 찍었는 그 사진 보니까 제 대학교 때 눈 부리부리한 그 모습과 똑같아요.
어. 아, 그래.
그 막 충만한 정기와 패기와 야심과 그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그 눈매, 아, 그 딱 드러나대, 그.
어.
<laughs> 그 셋째,
지금 이빨 빠진 호랑이.
<laughs> 이빨 빠진 사자인데.
<laughs>
그때 그 누구, 강길이 형님은, 아, 그렇게 좀 온순하고 착하고, 얌전하게 그래.
어,
귀엽게 생겼대, 기공자처럼.
맞아.
근데 지금 살쪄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대중적으로 변해가 그렇지.
아, 지금 좀, 바뀌었지. 어,
굉장히 이렇게 좀
어, 좀 내성적이고, 어.
차분하고 총명하고 재치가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들 형제들.
그, 저, 사대 부고 같잖아.
교수님들 형제지간은 좀 재치나 임기응변, 이게 총기 이런 걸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
음.
그런 것 같아요. 그 강길이님도 그 사진 보니 굉장히 옥동자처럼 그런 사진. 다 교수님 젊었을 때, 내 젊었을 때하고 비슷해.
아, 그래.
이미.
어,
그때 나는 이제 올바르다 그러면 그 학부 1학년인데도 이 책을 많이 읽어가 교만해져가 복학했는 4학년 졸업반이 술집에서 실례를 범하면 내가 고치고야 마는 성질이 막 머럭하는 거예요, 그냥.
음,
기가 전혀 안 주고.
예.
근데 나도 이제 이빨이 다 빠지.
아하하하.
그러니까 저도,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새로 이빨이 나지.
아, 그렇죠. 영적인 시야가 또 이제, 치과 의사들이 들으면 좀
어, 못 알아듣지, 무슨 말인지.
웃겠습니다. 아, 그래가 이제, 자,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는 거.
어허, 어,
그래, 목사님 그걸 이제 받아치더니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어쩔 줄을 좀 몰라 하시는 듯 하다가, 이제 나중에 말씀을 할 때, 이 교회에 헌신도 별로 안 하는 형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의견을 내놓는다는 것은 좀 그렇지 않는가, 이렇게 말씀 중에 그런 말씀이 들렸어.
아,
그래 내가 좀 찔끔하대요.
어허.
<laughs> 내보고 하는 말씀 찔끔했어. 그게 무례했죠. <laughs> 천지를 모르고 하루 강아지가 뻔무서운 줄 모르고, 하루 강아지 뻔무서운 줄 모르고 천지를 모르게. 어디 뿌려야 되나? 자, 버리긴 좀 그렇잖아.